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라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차량은요, 저희 아버지가 너무 갖고 싶어하는 차, 바로 현대 팰리세이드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제주도 가서 저희가 이 차를 가지고 움직여 봤는데요. 굉장히 공간성이라든가 어, 약간 우리나라 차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완벽해, 완벽한 디자인, 음, 괜찮은 약간 뭐랄까 주행감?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자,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모델 이륜구동 디젤이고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추가 옵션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어, 바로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석 대화 모드라든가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안에 블루링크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구십팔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삼천삼백삼십만 원, 이천십구 년 삼월에 등록된 사만 사천팔백팔십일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구십팔만 원 상당. 그리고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무사고에 성능 점검표 영 건을 자랑하는 차량이네요. 함께 보시죠. 자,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굉장히 커다랗고 널찍한, 눈이 작아지고 코가 커진 요새 디자인을 그대로 따라간 게 보이시고요. 자, 그리고 안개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너무 예쁜 차량이죠. 자, 이사오 육공알 십팔 인치 트레이드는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투톤으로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약간 청색깔, 블루빛이 조금 도는 그레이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 트레이드도 굉장히 좋습니다. 구십 퍼센트 넘게 남아있고요. 약간 상어의 이빨 같은 느낌의 어, 약간 세로바 느낌으로 들어간 테일 램프가 눈에 띄고요. 자, 이 차량은 테일게이트를 따로 설치하셨다더라고요. 그 매직 테일게이트. 소리가 안 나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자, 육 대 사로 폴딩하셨을 때는 거의 천칠백에서 천팔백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삼 인승, 그러니까 삼 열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뒤에 지금 아예 이렇게 되어, 안전벨트 보이고요. 안쪽이랑 공간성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버튼 형식으로 이렇게 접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접히기만 해요. 아주 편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차박용으로도 굉장히 좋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지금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컵홀더 자리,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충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도 굉장히 넉넉하게 옆에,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꽂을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자, 이 열, 삼 열을 해도 에어컨, 에어벤트 삼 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새 시트예요. 오, 익스클루시브 등급. 아, 저는 현대는 바깥보다 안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자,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뒤, 어, 사만 사천팔백팔십이 킬로미터를 탄 차량이고요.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미끄럼 방지가 지금 버튼 형식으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왼쪽 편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이티씨 룸미러, 블랙박스 채널. 자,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의, 어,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죠. 지금 이거 구십팔만 원 상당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체형 느낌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내비라든가 이런 부분들 아주 편안하게 보실 수 있고 터치감 매우 좋습니다. 좌우 독립 에어컨, 자, 공기청정기가 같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요새 많이들 이, 이야기하는 네, 전자, 지금 이렇게 어, 변속기가 터치, 터치가 아니지 버튼 형식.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주차 보조 센서, 자, stop and go, 열선과 통풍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이렇게 차키, 컵홀더 자리 되게 넓고요. 핸드폰 이렇게 꽂으셔서 유에스비 꽂으신 다음에 이런 공간성 매우 좋습니다. 안쪽에 공간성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패밀리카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어허. 지금 안에도 엘이디 느낌으로 지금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너무 놀란 게 디젤이 옛날 디젤인 것 같아요. 옛날, 그러니까 역시 요새 나온 차들 디젤 차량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시끄럽지 않습니다. 특히 안에서는요. 자, 지금 옆에 있는 이 차량 팰리세이드 디젤 이 점 이 모델 중에 어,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륜구동에. 자, 이 차량의 추가 옵션 패키지 구십팔만 원 상당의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도 후방, 어, 매직 테일게이트, 그러니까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바로 위쪽에 있는 번호로 차주분과 같이 직접적으로 연락하실 수 있게끔 저희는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실매물이 맞고요. 이 차량 상태 매우 훌륭한 상태입니다. 궁금하시다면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